세븐 이에원투 좋아요. 특장에서도 아마 이 정도 해 놓고. 오고. 이거 잘수 있어. 파이브 식 세븐 에이 원 투. 이렇게. 아, 이거 그러면 제가 한장끼워봐 한... 아, 어떡하지? 뭐하고 계신거죠? 저요? 비행기 타요. <laughs> 사진 안 찍으셨어요? 아, 음영상으로 <laughs> 갈아쳤습니다. <laughs> 아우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진짜 요하하하하하하 아니, 이거 더큰거 아, 이거 더큰거 없어. 사진 말고? 오메이짜딸 쓰레기가 잘 어울려. 사진 말고. 라면 시켜 예쁘다. 아, 너무 좋아. 추원락공물 오늘은 뭘 먹지? 해물라면. 해물라면 좋아요. 어. 살려서 있지 않아? 어, 어제 머리 어. 원래 그때 했어여 소감이 어떠신가요? 어. 근데 안 <laughs> 이렇게 돼 있다가 한 번에 훅 들어가는 거 거기. 아. 5 6, 6 7 8 음. 근데 음, 다 다르게 알고 있더라고요. 어머. 어, 누가 했어? 어, <laughs> <영재인. 웃음> 대생 <대세공. 웃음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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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잘하고 웃음> <laughs> <laughs>

어 아, 어떡하지? 아, 예 네. 맞아요. 예. 예 네, 맞습니다. 어 저기 아, 오. 오. 근데 통들. 여기 들고 있는 사람 맞습니다. 놓고 놓고 들어오시면 될것 같아요. 아, 네. 네. 파워, 파워. 너? 요 부분 패스트. <웃음> 사과가 이거사있줄때 계속 비닐을 받칠 뭔가 필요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아, 배가 날아가더라고어 날라가. 어제는 그냥 모래주머니 했거든요. 모래주머니를. 자 가봅시다. 네 여기. 자 비닐 온다. 비닐 온다. 요돌 봐봐 요돌. 오케이. 우리 만났. 만났어 우리 만났어 음, 네 그대로 지내 아, 네. 자한 번만 더 하고 그대로 갑시다 네. 잘, 잘 되고 있어요? 아 살짝 여러 가지 맞춰야 될게 있어서 난항이지만 내일 공연까지 다 마무리 확실하게 지어서 좋은 공연 관객들한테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本当に 와! 아 좋아. 좋아, 좋아. 좋아. 나를 더 뽑아 봐. 뽑는다. 오! 케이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 잘했다, 이 와! 에이. 어. 에이, 에이. 수고가 많아요 아, 별로 힘들지 않아요 아주 즐겁습니다 <laughs> 이거 뭐라고 찍어 <laughs> <지금? 웃음> 아직 남았네 <laughs> 아 들어온 거구나 빛 때문에 안들어 보여 너무 이쁘다 아 이게, 이건 이렇게 찍어 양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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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한 마디만 해 주세요. 한 마디. 지 파이팅. 파이팅. 대박 날것 같아요. 진짜 바쁜데. 한한마디만해 주세요. 됐지? <목소리> 오케이. <목소리> okay. 바쁜 주인공 못 쓰겠네. 이걸 선배님 걸로 할까요? 이거? 어 이거 이거 내 걸로. 기분 네. 완전 재집니다. 어, 달려 달려. 아 이거 뭐예요? 제가 죄송합니다 할때쓸 폭죽이요. 와, 죄송합니다. 봐요. 당연하죠. 제네 퀄리티를 네 위해서 네 오늘 샀어요. 아 화이팅 화이팅 더워요. <laughs> 왜안 빠지지? 리허설을 앞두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 어. 잘별 생각 없습니다. <웃음> 오케이. <웃음> 그냥 하는 거지 <것> 뭐. <laughs> <laughs> 어, 김현아 명언 같다. <laughs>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